나는 진짜 저 뭐야 한국에서 저 남캐마을 얼굴인데 진짜 한국에서 남캐마을 얼굴인데. 어? 어? 자, 좋았습니다. 컨텐츠 나왔어요, 형님들. 컨텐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저장 때리고 컨텐츠 나왔네요. 잠깐만, 봉다리. 자, 랜덤 박스. 자, 럭키 박스. 제가 한번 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럭키 박스 한번 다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에 얼마야? 이거 한 판에 백 바트라는 거지. 근데 한 판에 백 바트면 존나 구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그 센탄에 있는 거 한 판에 천 바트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한 판에 백 바트면 존나 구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이거 맞아? 돈 낭비 아니야? 안녕, 빠디가. 이거 맞아? 근데 보시면은 일단은 저 뭐야 박스가 그렇게 크진 않아. 한 손바닥만 한다고 해야 되나? 손바닥? 어, 어 카시오 시계가 나오는데요? 오천오백 바트짜리 카시오 시계가 나오네. 두 개 세트에서 팔천 바트라는 건가? 한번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왔어. 나왔어. 뭐야? 어, 생각보다 묵직한데? 뭐지? 생각보다 겁나 묵직한데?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왜 계란, 계란이 핑크 계란인데? <laughs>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아, 일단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좀 몇 번 하고. 몇 번? 몇 번? 삼십삼? 삼십삼 가볼래? 우리 또 삼이잖아. 십칠 번? 오케이, 그 다음 십칠 번. 어휴. 그 다음 십칠 번 한번 가볼게. 일단 백 바트 좀 손해본 것 같고요. 자, 야, 이거 뭐야? 이거 얼마야? 이거 하나에 천 원이라고? 사천 원에 뽑았는데? 하나만 걸리면 돼, 하나만. 일단 시계만 나와도, 카시오 시계만 나와도 팔천 바트야. 이건 너무, 야, 이건 좀, 잠깐만. 잠깐만, 이건 좀. 뭔데, 슈바, 이거. 오! 뭐야? 잠깐만, 맞아? 일단 시계야. 시계 나왔어. 야, 잠깐만, 조명 나와. 아니, 불빛 나온다고. 아니, 불빛 나와. 뭐야? 불빛 나온다고. 뭐야? 어디 거야? 브랜드 어디야? 이거 비싸? Made in China. 씨. 뭐 구경꾼들 나왔네. 잠깐만, 아니야, 아직, 아직. 일단 이거 카시오 시계 나온 사람 부럽습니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팔천 밧 개이득 받네요. 자, 일단 가자. 한 번 더 가자. 아니다, 아직, 아직 모른다, 형들. 아이폰 나올 수도 있다. 이거 맨 뒤에 있는 거거든요.
뭐야, 씨. 아. 아니, 이거. 오! 야, 잠깐만. 이거다. 야, 이거 레전드다. 어, 야, 이거 겁나 무겁다. 레전드다, 레전드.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무겁다. 엄청 무거워. 어? 셀카봉! 셀카봉! 야, 뭐야? 저 한 사 일 더 쉬다 올게요. 멘탈 나가가지고. 한 줄만 더 할래? 아, 오 번이 삘이었는데. 나 오 번이 삘이었는데 한 줄만 더 할래? 도박에 미쳤구만. 에? 도박에 미쳤어? 예? 도박에 미쳤어. 사람들이 자기들 돈 아니라고. <laughs> 도박에, 도박에 미쳤어. 자기들 돈 아니라고 한 줄만 더 하자고? 자기들 돈 아니라고. 오 번 한 번만 더 하자고? 돈 바꿔야 되는데? 돈 바꿔야 되는데? 오, wow. You, you fashion people? Where are you from?
I'm from Cambodia.
Cambodia. Oh, wow. Can I touch you?
Yeah.
Thank you. Oh, thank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wow. 머리가. <laughs> 오, 멋있다. 존나 멋있다. 존나 멋있다.
존나 멋있는데? 약간 내 스타일인데?